895번 볼게요. 895번에 보면은 뭐 이런 표현은 많이 봤을 것 같고 합성함수네요. 결론은 f의 5x를 가지고 미분을 할 건데 얘는 f의 f4x 이렇게 합성이 되어 있는 거다 라고 했을 때 맞죠? 이거 일반적인 표현은 원래 5나 4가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게 좀 일반적인 표현인데 그냥 내려서 썼을 뿐이고 그냥 그런 의미 차이일 뿐이고 결론만 얘기하자면 얘를 미분한 거는 밖에 f' 미분 안에 있는 거 그냥 쓰고 계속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F4를 미분한 게 나와야 되죠? F4를 미분한 거는 그러면 똑같은 형태로 반복될 테니까 F'에 F
3.
이렇게 요 안에가 미분된 게 요거라는 거. <clears throat> 얘가 결론적으로는 F' 한 단 4니까 3 들어가고 뭐 이렇게 그냥 순차적으로 나왔을 뿐이라는 거. <clears throat> 길다. 여기까지. 근데 우리가 필요한 힌트가 1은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은 뭐 1이겠지?
네.
F prime 1은 a고 f
prime 마이너스 1.
일단 우리가 함수값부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차근차근히 이 안에 거. 얘는 함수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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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값 이렇게. 근데 이 상태에다가 뭘 넣을 거냐? prime 여기다가 x에다 1을 넣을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 규칙적으로 f1은 마이너스 1이고 1학년 <clears throat> 거 합성함수 이번에는 합성함수에다 1을 넣자 라는 얘기가 있으면, 합성에서 1을 넣자는 얘기가 있으면 f에다가 1을 넣자 이 얘기인데, 여기가 얼마였지 방금 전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얼마?
1
1. 이제 한 번만 더 3를 넣자 라는 얘기가 있으면 얘는 f에다가 f2 1을 넣자 라는 얘기가 되니까 지금 여기가 1이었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결론은 부호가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함수값만 이렇게 돼서 여기서부터 써야겠구나. 여기 다 1로 고쳐줬을 때 결론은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여기까지만 한다면 여기도 고쳐야 되지만 1. 그럼 최종적으로 f'1 얼마? A.
B.
여기는 B, 여기는 A, 여기는 B. f'1은 A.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A가 좀 펼쳐져 있었어. 그냥 좀 복잡해 보였는데 차근차근히 펼쳐서 봐야 되는 문제였죠. 어렵지 않았네. 898번. 왜? 뭐 이렇게 써져 있다. 그래? 했을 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거잖아요. 이거 구하고 싶은 거고, 시간 2초. 얘는 기백에서 똑같이 또 배울 거야. 음함수의 미분법이라고. 지금 잘해놓으시면 기백 가서 음함수의 미분법이나 그런 거는 다 넘어가시는 거야. 그러면 또 다시 배울 필요가 없고, 이 교육과정이 우스워서 너희 지나고 동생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중학교 2학년은 다시 합쳐져요. 이게 미분으로. 아무튼 결론은 뭐냐, 이 양쪽에 있는 식을 <clears throat> 뭐 형이가 했던 것도 틀리진 않은데 서술에서 일단은 뭐냐, 정확하게는 이 식을 뭘로 나눠라?
T.
T로 나눠. T로 나눠. 그럼 여기가 T로 나눴기 때문에 당연히 양쪽이 다 나눠지는 형태야. 나눠져요. 얘는 분수니까 분모의 제곱 해주고 위에 거 미분하면 1이니까 안 쓰겠고 3-x 빼기 <clears throat> 위에 거 그대로 되고 아래 거 미분이니까 플러스 x 이렇게 써야지. 아니야?
아.
너 x제곱이라고 썼잖아.
아.
나 기억나.
여기 약간
근데 미분이 틀렸다고 했잖아.
찾았어요, 끝까지.
그리고 미분하시고 난 지금 뭐에 대한 미분을 시행하는 거야?
T.
T에 대한 미분이기 때문에 얘가 그냥 얘가 붙는 거야, 얘가. 그래서 dt분의 dx로 쓰시고 오른쪽은 정확하게 t의 문자식이기 때문에 그냥 미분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이 아니지? 뭐. 나 여기에서 이것 값 알고 싶어. 이것 값. 근데 얘를 알고 싶다 보니까, 얘를 알고 싶다 보니까 봐봐. 난 얘만 알고 싶은데 지금 미지수가 t밖에 없어?
X 1 X
x도 있지? 해결되지가 않아. 미적분 1에서도 똑같았고. 그렇기 때문에 조건식이 이렇게 나왔을 때 초기 조건식을 보고 t에다 2를 넣었어. T에다 2를 넣었어. 그럼 오른쪽에 뭐가 되는 거야?
1.
1이지. 그때 x값에 대한 포인트가 없단 말이지. 그러면 이 오른쪽 식이 1이 되는 x값은 얼마일까? 암산을 하든지 뭘 하든지. 그때 x값은 어?
2분의 3. 2분의 3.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한 포인트가 없어. 이거는 기백에서 나와도 똑같이 나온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처음 잘 못하시는 학생은 기백할 때 음함수 미분법 빼고 넘어가 그냥. 나중에 시험 기간에 다시 배우든가. 뭐 도저히 솔직히 노답이라는 거지. 기백이 처음 배우는 게 아니라 기백을 처음 배우는 학생이 어딨어. 다 미적을 배우고 들어갈 텐데. 아무튼 그렇고. 그렇게 돼서는 이제부터는 t에다 2값 넣으시고 2분의 3값 넣으시고 상수값 구하시면은 그게 정답이라는 거야. 확인해 보시면은 될 거예요. 898번 하고 있고, 혹시 미분법 센시 단계에서 질문 있으면 빨리빨리 찾든가. 아, 공간을 너무 많이 먹었다. 그냥 할까? 아니, 그냥 치우자.
태양이 뜨거운데 아무튼 얘는 뭐 그림상으로 그렇게 나왔을 뿐이지 뭐 그림을 안 그려도 될 거겠지 한데. 아무튼 여기가 1,3이라고 나왔고요. fx고요. 일단 얘 미분을 한번 해볼까요? 얘 미분. 이 자체의 미분은 뭐라고 할 수 있냐? G'에 안에 있는 식 건들지 말고 <clears throat> 결론 얼마? 속미분하면 2x 플러스 2니까 1을 넣으신다면 결론적으로 얼마인 거지? G' 4. 이게 힌트가 안 구해질 것 같긴 하다. G'에 대한 걸 얘기를 해주면 G' 3은 F'의 G3 분의 1인데 맞죠? 여기까지는? 근데 여기서 보면은 fx가 1,3을 f1은 3을 지나기 때문에 g3이 1을 지나서 결론적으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얼마야? f' 1.
1,
어우. 결론은 여기 x좌표가 1이죠? 맞지? 석진아? 그러면 이때의 뭐? 기울기 구하라는 거지. 여기 접할 때의 기울기 맞아? 접선의 기울기. 근데 원이 왜 나왔냐고. 이거는 원이 왜 나온 이유는 여기 접한다고 얘기가 있으면 거나 뭐가 포인트니? 기백하시잖아.
기울기.
응?
기울기지. 그치.
원점이랑 수직.
그치. 여기서 원하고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접점이 탄생하게 될 텐데 그 접점하고 원의 중심하고 이었을 때, 뭐 전에 중심하고 이었을 때 여기가 수직이라는 게 포인트겠죠. 그래서 얘의 점의 좌표가 얼마?
2,
그러면은 내가 엊그저께 1학년 예비고1을 데리고 이렇게 두 점 사이에 야, 이 기울기가 그치? 지주연아? 안 풀었어? 풀었어? 정답 맞았지? 봐봐, 얘는 그럼 봐봐, 두 점 얘 기울기니까 보시면 얘는 기울기가 얼마냐? 4에서 1을 빼면 3이고 얘에서 얘 뺐으니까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그럼 얘는 기울기가 곱하기 해서 3이란 말이야. 이 기울기 3이라는 게 요 얘기고. 이해돼요? 어려워 보이는데 어렵다고 하면 안 되고, 아무튼 결론적으로 끝까지 정답은 최종적으로 얼마일까?
3,
3분의 4겠죠. 선생님이 미안한데 머리 아파서 다 못 풀고 와서 답 좀 확인해봐.
맞아요.
맞아? 힘내세요. 화이팅. 다른 반 내가 다 확인해보고 있는데 아무도 센시도 못 들어갔어. 진도도 끝낸 반도 없고. 난 너무 힘들게 가르쳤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도 힘든데 잘하고 있어. 하는 학생들은. 그러니까 버티기만 해도 돼. 뭔가 더 안 해도 되고 따라오기만 해도 된다고. 더 이상 미분법 질문은 없나요? 센시? 900번. <clears throat> 뭐 n계도 함수라고 했고 fx. 얘는 좀 규칙이 있을 것 같다. 얘는 좀 규칙이 있을 것 같다. 뭐냐면은 프라임식을 한번 해보면, 그러니까 n계도 함수니까 한번 여기 미분을 해보라 이거죠. 앞에 거 미분하시면 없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맞아? 야, 한 번 더. 야, 이거 두 번 미분은 누가 저 혁이야?
저요, 저요.
봐봐, 얘 너 보면 석진이가 대답해. 요거 미분할 거야 이제. 앞에 거 미분하면 없잖아. 계속 1밖에 없잖아. 그럼 뒤에만 남죠?
네.
그러면은 뒤에는 exponential x 미분하면 계속 그대로가 남죠. 그러니까 n계도 함수는 공식이 없고 몇 번 해보다 보면 수식의 상황, 규칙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야. 지금 보면 x 플러스 3의 exponential x.
네, 그럼 n계함수 계속 미분만 하면 되는 거예요?
봐봐.
그래요?
B단계 강의를 안 봤지? 내 n계도 어떻게 찾는지 다시 봐야 돼.
네.
어? 이게 무작정 한다고도 나오지도 않아. 근데 그거 B단계가 더 어려울 수도 있어. 이거는 뭐 그냥 이거야. 그래서 그냥 결론적으로 답까지 내주면 n에 대한 n계도 함수는 x 플러스 2일 때 1일 때 2고 2일 때 3이니까 n 플러스 1에 exponential x 이렇게 n계도 함수가 잡혀질 테고, 그럼 최종적으로 시그마 n은 1부터 10까지 이게 n계도 함수니까 요걸 여기다 넣으시면 x 플러스 n 플러스 1에 exponential x.
X
What? 뭐 잘못됐어?
X 0일 때 아니셨어요.
아, 0일 때야? 그러면은 f n계도 함수의 0이네. x에 대해 0을 넣으면은 없어지고 얘 1 되고 결론적으로 얼마지? n 플러스 1밖에 안 남네. 얘는 그래서 2분의 n의 n 플러스 1 플러스 1. 일단 아직 내신이 집중이니까 이런 시그마 같은 거 잘 못하신 학생은 내신 끝나고 찾아오시고 겨울방학 때 좀 열심히 하시고. 900번. 모르겠다. 안 보인다.
F prime A. 그림이 쉽게 나올 것 같은데. 이게 하나에 대한 얘기만 간단하게 먼저 해주면, 지금 fx가 지나는 점 중에 하나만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가 지금 A고요. Fx가 지나는 게 FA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정확하게 주연아 어디지? B점이지. FA라고 되어 있는 게 어차피 B랑 똑같은 거잖아. 이건 얘가 왜냐면은 여기가 지금 FA라고만 돼 있지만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다시 이게 Y는 X인데 여기가 B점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기본적으로 B점인 거죠. 됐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원래 함수가 B를 지나요. 알겠어요? 그럼 역함수도 어디 지나요? B, A를 지나죠. 맞죠? 맞죠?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얘기를 한 번 정도는 그 <clears throat> 서로의 기울기에 대한, 근데 그걸로 끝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요거 하나만 먼저 해석을 해보자면 G prime G prime B라고 했을 때 F prime 얼마야? GB 이거 맞니? 이건 역함수 공식이고, 그럼 GB가 얼마야?
A.
AG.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F A분 1. 서로 F prime A와 G prime B 관계는 역수 관계를 갖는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맞아? 그렇잖아. 근데 이 수직 상황이 그렇게 나이스하게 보이진 않아. 선생님도 지금 그래서 이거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똑같은 점을 지나는 걸 해석을 한 다음에 그 역수의 관계성을 가지고 수식을 좀 정리하는 것 같아요. 이거 푼 사람, 너 풀었어? 되게 빨리 풀려?
아니요.
안 풀려? 빨리는 안 풀려?
오케이.
G'B랑 같은 게, 아, 이걸 가지고 뭔가 연립을 해야 되나? 지나는 점만 한번 알려줄래요? FA는 B를 지나고 FB는 어딜 지나지?
C요.
FC는 D인가?
D 없어요.
D 없어? D라고 하자. 얘가 그냥 어떤 FC 값이라고 하고, 그러면은 GB는 A고 GC는 B고 뭐 GD는 C가 나온다. D에 대한 하나 정도의 좌표를 잡고 나면 이때와 이때 기울기가 역수고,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역수관계성이 성립한다 그랬잖아요. 맞죠? 얘도 F'과 G'C가 뭐야? 근데 이거 너무 이걸 다 G'으로 표현해야겠네. 왜냐면은 지금 문제에서 나도 풀어보지 않아 미안한데 여기서 보면 힌트를 이렇게 줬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어차피 정리를 할 거야. G'B, G'C. 그럼 내가 좀 변화를 해줘야 되는 부분은 이쪽을 좀 변화를 해줘야 돼. 결론적으로 F'A라는 거는 뭐라고 대답하는 거지? F'A는 스위치 시키면 G'B분의 1이지. 그럼 이쪽 식이 뭐가 되는 거야? G'B분의 G'C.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번에 G' F'B는 얘랑 역수가 될 거라고. 얼마?
G prime C분의 얼마? G prime B. 맞아? 맞아, 아니야? 서로 무슨 관계야? 무슨 관계니? 역수관계잖아. 아, 여러분들이 이게 역함수랑 이게 원래는 고등학교 1학년 문제고 역수에 대한 의미성을 조금 더 잘 볼 수 있다면, 지금 보면 내가 이렇게 지나는 점만 써줬다는 건 얘랑 얘랑 역수, 얘랑 얘랑 역수, 얘랑 얘랑 역수만 쳐다볼 수 있다면 결론적으로는 어차피 G'B, G'C에도 영향을 끼칠 게 아니라 어차피 마지막 문자 정리 이렇게 된 거잖아. 그냥 얘를 그냥 알파, 얘를 그냥 B, 얘를 C로 두신다면 결론은 B 더하기 C는 얼마야? 5고 B 곱하기 C는 2잖아. 그럼 얘는 뭐야? B분의 C 더하기 C분의 B 얘기니까 얘는 BC분의 B제곱 C제곱.
C 제곱 B 제곱.
결론은 근과계수 그리고 곱셈 공식으로 정리가 되는 문제지. 야, 근데 석진이 형 이거 풀었어? 대단한데? 아무튼 이거 역수관계만 정확하게 쳐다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하는 개념에서. 문제 좋다. 계산하실 수 있죠?